자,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우리 잠언 이십칠 장입니다. 잠언 이십칠 장 어, 우리 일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잠언 이십칠 장 일 절 말씀 어, 구백사십일 페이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네가 알 수 없음이니라. 아멘. 어, 잠언 이십칠 장 일 절 말씀은 어, 우리가 지금 이러한 비슷한 이제 그런 어구를 우리 신약에서 어, 사실은 어, 우리가 기억에 많이 남는 아주 강력한 메시지로 예수님께서 하신 그런 구절과 좀 같이 비교해서 보면 좋습니다. 어, 지금 오늘 말씀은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면서 뭐라고 하셨냐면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내가 알 수 없음이니라. 근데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뭔가 좋은 일이 있나 보죠. 어, 그런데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사 절을 보면은 이렇게 있어요. 육 장 삼십사 절 보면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거기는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이 두 가지 말씀이 어, 어떻게 보면 지금 상반된 어떤 그런 상황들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지만 사실은 같은 말입니다. 지금 내일 일에 대해서 지금 하고 싶은 말은 자랑만 하면 안 된다는 게 아니에요. 염려도 하면 안 돼요. 근데 그 이유는 똑같습니다. 어, 지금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이 말씀, 그 한날의 괴로움이 그날로 족한 이유는 잠언 이십칠 장 일 절에 나온 대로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 일어나는지 네가 알 수 없기 때문이다. 사실 이 말씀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 잠언 이십칠 장 일 절이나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사 절이나 포인트는 어디에 가 있냐면 내일 일을 염려하지 않아야 되는 것 자체가 아니라 지금 왜 내일 일을 염려하지 않아야 되는지가 더 중요한 거예요. 그거를 말하고 싶은 건데 많은 경우 그냥 아, 그냥 오늘 할 일들에 그냥 충성하자, 그냥 여기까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데 사실 진짜 지금 하고 싶었던 말씀은요, 어, 그냥 오늘 일이 중요한 이유는 내일 일들이 다 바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엇에 따라서? 오늘 일에 따라서. 어, 지금 내일 있을 자랑, 내일 있을 염려는 그래서 둘 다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몰라요. 하나님께서는요, 내일 일을 다 바꾸시기로 결정하셨어요. 우리는 내일 이런 일이 있을 거야 라고 해서 미리 자랑도 하고 미리 염려도 하지만 사실은 다 쓸데없는 일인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내일 일을 오늘 일에 따라서 완전히 다 바꾸기로 결정하셨어요.
그리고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다. 그래서 오늘 있는 괴로움에 대하여 대처하고 내일 있을 괴로움에 대해서는 내일이 염려하게 해라. 왜 그런가? 말씀하신 대로 내일 일은 결국은 오늘 우리가 한 결정에 의해서 완전히 다 달라지기로 하나님께서 시스템 자체를 창조함께 그렇게 창조하셔서 지금 우리들이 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매일매일의 오늘에 우리가 집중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의 일에 집중할 때에 내일의 괴로움과 내일의 자랑, 이 모든 것이 새로운 것으로 바뀌게 된다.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너는 도저히 알 수가 없다. 너는 그냥 다 예측 가능하다고 하지만 아니다. 나는 다 바꾼다. 그래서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른다. 하루 동안에 오늘 하루 동안의 삶으로 오늘 하루 동안에 우리들의 결정은 내일을 통째로 변화시킬 수 있고 내일의 괴로움도 내일의 자랑도 다 사라지게 하기도 하고 새롭게 생겨나기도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겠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 있을 자랑도 내일 있을 괴로움도 확정되지 않았다. 그래서 미리 자랑하는 것도 미리 괴로워하는 것도 다 헛된 것이고, 오늘 성경 이 잠언의 말씀이 연장선에서 봤을 때는 뭐냐면 미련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싶으신 거예요. 지금 하나님의 지혜가 없는 사람들이 하는 일들이 뭐냐면 내일 것을 미리 걱정하고 내일 것을 미리 자랑한다. 어, 그래서 정리를 하면 오늘 감사할 조건이 있으면 오늘 감사하는 것으로 우리가 다시 돌아와야 돼요. 그러니까 오늘 괴로운 일이 있으면 오늘 하나님께 도우심을 구해야 되는 거예요. 내일은 늦어요. 지금 오늘 은혜가 있었으면 또 내일 혹시 괴로운 일이 예고되어 있을지라도 오늘은 은혜를 누려야만 합니다. 오늘의 은혜를 행복해하고 오늘의 감사를 누리는 사람은 누구냐면 내일 어떤 일이 있을지에 대해서 다 계산하고 사는 사람들이 아닌 거예요. 내일 있을 자랑도 내일 있을 괴로움도 사실 내일 있을 것에 대해서 우리가 함몰되면서 살다가 오늘 했어야 됐던 은혜에 대한 감사를 잊어버리고 오늘 받은 그 은혜에 대한 행복함, 기쁨, 이거를 누려야 되는 타이밍을 놓쳐요. 그래서 오늘 했어야 됐던 것을 놓치다 보니까 내일 없었던 괴로움마저 다시 생기는 거예요. 어, 제가 아이들과 이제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이제 뭐 애들이 초등학생이니까 좀 엉뚱한 얘기들 많이 해요. 그 이제 그게 이제 초등학생 이제 아빠의 이제 숙명이죠. 이게 무슨 누가 알면 참 부끄러운 말도 안 되는 얘기들을 참 많이 해요. <laughs> 그러니까 애들, 애들이 질문도 뭐 항상 그런 식이고, 아, 너무 중요하지 않은 것 같지만 이 아이들의 관심사는 그 중요하지 않은 것들밖에 볼 수 없는 그런 아직은 작은 아이다 보니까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대답을 해주지 않으면 못 알아들으니까 어, 이제 둘째가 이렇게 뭐 지우개를 자꾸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우개가 없어. 근데 첫째는 빌려주고 싶지가 않아. <laughs> 그래서 지우개를 어, 없으면 사줘야 되는 거예요, 둘째를. 근데 얘가 자꾸 잊어버려. 지우개를 사주면 잊어버리고 또 사줬는데 어디 있는데 또 못 찾아. 나 없대. 그래서 이제 그걸 또 엄마 아빠가 또 없다고 하면 또 사주니까 이제 어디 가면서 잠깐 이제 다이소 들려가지고 이제 어, 지우개를 또 사주기로 하고 이제 가는데, 뭐 웃자는 얘기지만 뭐 이제 첫째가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동생이 준서가 자꾸 지우개를 잃어버리는데 어차피 잃어버릴 건데 뭐하러 사? <laughs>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 어차피 사줘봤자 또 잃어버릴 건데. 아, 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냐면, 야, 어차피 죽을 건데 뭐하러 살아? <laughs> 제가 이렇게 말했던 기억이 어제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생각이 나더라고요. 뭐 이제 웃자는 얘기지만 사실은 맞는 얘기죠. 내일도 잃어버릴지 내일도 잃어버리지 않을지는 내일 가봐야 아는 거예요. 누가 알아요, 내일은 안 잃어버릴지. 근데 혹시 내일 잃어버릴지라도 오늘 지우개가 필요하면 지금 부모는요, 오늘도 지우개를 또 삽니다. 내일 어차피 괴로울 건데 오늘 어떻게 감사하고, 내일 어떻게, 어차피 힘들 텐데 오늘 어떻게 행복하고, 내일 결국은 우리가 다 늙고 병들 텐데 오늘은 어떻게 기쁨을 누릴 수가 있겠냐는 거예요. 근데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오늘의 괴로움은 오늘로만 괴로워하고 끝내면 내일은요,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오늘이 옵니다. 내일의 자랑은 내일 하기로 하고, 오늘은 오늘의 자랑에만 집중해서 감사할 줄도 알고 신나할 줄도 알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우개 사주시면 형, 내일 혹시 잃어버릴 거라는 확신이 있어, 나름대로. 그러나 내일 일은 내일 건 거예요. 그래서 오늘 지우개를 사줬으면 내일 잃어버릴지라도 오늘 주신 그 지우개를 누리고 쓰고 기뻐하고 감사하고 행복해하고, 감사합니다. 아, 어차피 잃어버릴 거니까 뭐 감사할 필요도 없겠네요. 아니에요. 오늘 주셨으니까 내일 잃어버릴지라도 오늘은 행복해야 되는 거예요. 기뻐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내일이 되면 그 자식이 잃어버려도 또 사주는 거예요. 근데 내일 잃어버릴지 몰라서 오늘 우울한 얼굴 하고 있고 막 울상하고 있으면요, 지금 사줘봤자 이 아이는 이 지우개를 쓸지도 모르고 그냥 불행한 아이니까 내일 되면요 안 사줍니다. 내일은 내일의 오늘이 있는 거고 모레는 모레의 오늘이 또 와요. 그래서 지금 내일 정말 행복한 결정, 행복한 일들이 또 오려면요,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오늘 감사했어야 됐던 것을 잘 감사할 줄 알아야 돼요.
이게 보니까 내일 무슨 일이 생기겠어? 한 달 뒤에 무슨 일이 생기겠어? 뭐가 잘 안 되겠어? 어쩌면 너무 뻔한 것 같아. 여기 집중하다 보면요, 오늘 하나님께서 일을 하시면서 우리를 위해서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할 만한 뭔가를 하고 계시는데 이것을 감사할 만한 그 지혜를 잃어버립니다. 내일 우리 인생에 무엇이 올지 모르지만 오늘 감사할 제목이 있다면 반드시 오늘 감사하고 행복하셔야 됩니다. 오늘 받은 은혜가 있다면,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계시다면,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계시다면, 내일 우리 인생에 무엇이 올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오늘 그 받은 은혜와 받은 말씀과 받은 축복으로 감사하고 기뻐하시고 그것을 자랑하시고 그것을 행복해하며 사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나타나는 열매라는 거예요. 지금 어제도 좀 강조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성경을 읽으면서 자꾸 많은 분들이 자꾸 기술자가 되려고 해요. 특히 잠언을 읽으면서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많은 청년들이 성경을 이제 쉽게 읽기 위해서 일단 잠언부터 읽기를 시작을 하죠. 그리고 신앙이 또 좀 부족한 사람들은 어, 당장 당장 읽고 적용하기 좋은 말씀들이 잠언에 많다 보니까 잠언을 그런 자기계발서처럼 그때그때 이게 기술을 익히고 오늘 하나 이거 뭐 선택하고요, 오늘 하나 이거 순종하고 뭐 요런 방향으로 잠언을 많이 읽기는 해요. 근데 그것이 결국엔 되지 않는다는 것을 반드시 알게 될 것입니다. 이게 안 될 거예요. 순종이 안 됩니다. 아무리 이 밤나무가 열심히 노력해서 사과 열매를 이렇게 하나 달고 두 개 달고 세 개 달아도요, 그거 절대 못 버팁니다. 잠깐은 이렇게 테이프로 붙어 있을지 몰라도 그거요, 조금만 바람 불면요 다 떨어져요. 내가 정말 사과 열매를 맺고 싶다. 내가 이제까지는 정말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밤나무 열매를 막 까칠까칠한 것들을 내가 맺고 있었지만 내가 이제 꾸준하게 늘 사과 열매를 맺고 싶어. 그러면요, 어떻게 되냐면 사과 열매 갖다 달아서 되는 게 아니에요. 사과 나무로 바뀌어야 돼요. 내가 지금 사단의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바뀌면요, 사실은 내가 결단을 하고 내가 하나님 순종합니다. 이제는 정말 내가 사과나무, 사과 열매를 맺겠습니다. 아멘하고 최선을 다해서 힘을 쫙 줬더니 사과 열매가 맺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자고 일어났더니 사과 열매가 맺혀 있는 것뿐이에요. 지금 우리가 이 잠언 읽으면서 내가 막 노력해서 바꾸고, 사실 그게 포인트가 아닙니다. 결국은 이거는요, 결국 분별하라는 어떤 그런 테스트 용지일 뿐이지, 결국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될 것인가. 결국 딱 하나예요. 믿음이에요, 믿음. 그래서 내가 믿음을 구하고 믿음을 하나님께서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더니 이 모든 잠언에 있었던 일들을, 이거를 누군가 배워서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됐더니 자기에게 나타나고 있는 일들에 대해서 사실은 솔로몬이 쓴 거지. 하나님의 지혜가 딱 임하면서부터 이 일들을 시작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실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가 없어도 이 일 다 합니다. 지금 성경에서 어떻게 보면 분명하게 지혜라는 단어를 가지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능력을 주신 분명한 사람으로서 몇 명이나 있었겠어요? 솔로몬 말고. 뭐 물론 이제 어 장막을 만들 때, 성막을 만들 때 그때 하나님께서 지혜를 부으셔서 기술이 없었던 사람들이 기술이 생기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영을 부으셔서 기술이 나타나게 하셨대요. 그래서 뭔가를 배운 게 아닌데도 하나님의 영에 의해서 성막을 지을 때 그 막 복잡하게 그 단계들을 만드셨는데 그것들을요, 지혜를 받은 사람들이 그걸 만들어내서 그 성막 안에 굉장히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했던 기술들이 없었던 그 종살이 하던 사람들이 그 기술자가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부으시면은 우리가 이제 뭐 직장 생활하면서도 아니면 가정에서도 필요한 기술들까지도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거예요. 그걸 믿고 구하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주시겠죠. 그래서 오늘 이 성경 말씀의 어떤 핵심, 오늘 우리가 읽었던 잠언 이십칠 장 일 절뿐만이 아니라 결국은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사 절을 통해서도 하시고 싶었던 말씀이 뭐냐면요, 사실은요 딱 하나예요. 오늘이었어요. 오늘. 내일은 모르겠어. 우리는 나, 내일은 모르겠고, 자, 오늘 어떻게 할지 결정해라. 이 말씀을 하기 위한데 그게 가장 또 한번 잘 드러나는 데가 어디냐면 주기도문이에요. 주기도문. 주기도문을 우리가 Lord's Prayer라고 해가지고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문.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를 잘 모르겠으니까 기도를 가르쳐 주세요라고 했더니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그래서 저희가 주일에 항상 대표 기도가 끝나면은 자연스럽게 주기도문을 항상 이어서 합니다. 그게 뭐냐면 가장 완전한 기도문으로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 기도를 우리가 다 같이 하는 거예요. 다 같이 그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이 기도를 완성되게 하고, 그 전에 우리가 지금 이천이십삼 년을 살아가고 있는 주의 성도들로서 오늘 우리에게 바라는 것들, 필요한 것들을 아버지께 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기도문에 뭐라고 나오냐면 분명히 내일 먹을 양식을 주시고 싶어 하셔요. 그런데 내일 먹을 양식을 구하지 않으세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가르쳐 주셨어요. 자, 너희는 이렇게 기도해 라고 하시면서 구-, 말씀하신 게 뭐냐면 오늘 먹을 양식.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일용할 양식을 우리에게 주옵시고 라고 기도를 합니다. 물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어요. 내일 먹을 양식도 주옵시고 뭐 평생 먹을 양식도 우리에게 주옵시고 라고 기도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많은 사람들이 내일 어떤 일이 일어날지, 내일 먹을 양식이 없을까 봐 두려워하고 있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모르셨을까요? 아셨죠. 아세요. 그런 예수님께서 너희들이 내일 일에 대해서 걱정하고 있는 거 알아. 그러나 여전히 너희는 오늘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오늘 어떤 일이 일어날지에 대해서, 오늘 너에게 필요한 것에 대해서, 오늘 너에게 해야 되는 사명이, 사명에 대해서.
그래서 일용할 양식을 구하면 그것을 주실 것이고, 근데 진짜 오늘 먹을 양식만 주실 것인데 그것으로도 너희는 만족하고 그것으로 행복해하고 그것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일의 오늘 예수님께서 또 일용할 양식을 채우기로 결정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스스로 물어봐야 돼요. 오늘 먹고 살 만큼의 양식이 나에게 있는가? 오늘은 내가 눕고 쉴 수 있는 잠자리가 있는가? 오늘은 우리에게 필요한 말씀과 예배가 있었나? 없으면 그것을 구하시고 있으면 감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기도할 때에 우리들의 기도의 내용이 이걸 차지해야 돼요. 오늘 없으면 그 오늘 것을 구하시고 오늘 있으면 오늘 거를 감사해야 하는 것이 사실은 기도의 사실은요, 이거 반입니다. 반. 그 다음부터 나머지 선교를 위한 기도를 하는 거지. 지금 나에게 무, 내가 내 기도 제목, 제목이 하나님의 눈에 봤을 때에 지금 어, 이, 이 무게 중심이 맞는가를 잘 살펴야 돼요. 근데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 어느 순간부터 이게 욕심처럼 보일까? 하나님께서 보실 때 하나님의 눈에 자, 이거는 욕심 아니야. 너희가 마땅히 구해야 될 것이야. 근데 자, 여기부터는 욕심 같아 라고 가르쳐 주시고 싶은 그 아빠의 가르쳐 주시고 싶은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저희도 저희 아이들에게 아, 이거 말고 조금 더 지혜롭게 조금 더 지혜롭게 조금 더 지혜롭게 저는 이거를 가르쳐 주고 싶어요. 근데 그냥 당장 어차피 잊어버릴 지우개 오늘 뭐하러 사준다 진짜 싶을 수도 있어요. 백 퍼센트 잊어버려, 이제까지 잊어버렸으니까 그게 아이들의 지혜예요. 나쁜 게 아니에요. 우리들도 부족해서 우리들의 기도 제목이 하나님께서 보실 때 조금 어리석거나 좀 미련하고 그리고 그래서 행복해도 되는데 불행하게 사는 그런 아이들, 우리들을 보면서 마음이 좀 아프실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좀 믿고, 봐봐요. 믿음이 없으면 기도의 내용이 안 바뀌어요. 진짜 내일 올 그 오늘, 내일 있을 오늘에도 분명히 채우신다라는 것을 믿는 사람들은요, 오늘 것에 대한 기도를 분명하게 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 기도가 이게 잘 안 되는 것은 내일에 대한 두려움이 아직도 우리를 지배하기 때문입니다. 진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들어오기를 먼저 우리는 기도해야 돼요. 그래서 그 믿음이 채워지면요, 기도 내용이 거의 구십 퍼센트가 바뀔 것입니다. 우리는요, 안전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셔서 우리를 어떻게 지금 축복하고 계신지에 대한 기록이 오늘 성경 전체입니다. 성경 전체를 봐도 결국은 내일 어떻게 하면 주시는가를 찾아내기 위해서 성경을 읽어요. 그러니까 이게 아무리 예배를 많이 드려도 앞으로 나아가지를 못하고 있는 그런 기도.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좀 안심시켜 주시고 싶은 거예요. 제발 좀 믿어라. 내가 너를 먹일 텐데, 내가 너를 반드시 책임진다고 하지 않았느냐. 아무리 말, 입은 말로 하나님 저와 함께하고 계시고 믿어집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하지만 기도 내용은 믿지 않는 사람이 기도.
그래서 그 기도 내용들이 바뀌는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 믿음이 얼마큼 있는지 분별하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분별할 수 있는 잠언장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 스스로의 믿음을 분별하시고 오늘 우리가 구했어야 됐던 믿음을 잘 구하시고, 그래서 우리가 마땅히 감사했었던 것을 감사가 다시 시작이 되고 마땅히 기뻐했어야 됐던 그 기쁨이 오늘 반드시 시작되는 놀라운 성령의 충만한 믿음을 주시는 역사가 오늘 우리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에 하나님께 주신 기쁨, 하나님께 주신 감사, 오늘 예배 주시니 말씀 주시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오늘 이미 주신 그 말씀으로 충분히 감사할 만한 그 내용들로 오늘 하루 행복하게 사시고 또 내일, 또 내일의 기쁨과 또 내일의 응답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